예, 지금부터 우리 진해에 대해서 잠깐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진해는 원래 이름이 여기가 진해가 아니었거든요. 여기는 웅서면입니다, 원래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도시가 된 것이 아니고 가운데 저 팽나무, 지금은 로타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 팽나무가 있었는데 그 팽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여덟 개의 방사선 직교형이라고 어떤 사람들은 예, 여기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사실 잘 모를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나가서 설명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도 거기서 보충해드리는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바깥 날씨 너무 더워서 어떻게 나갑니까?
예.
<laughs>
그래도 한번 나가보.
아, 예. 그 일단 이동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게 있거든요. 잠시 앞으로 한번 나와 주실래요?
네.
하나, 둘, 셋.
자, 자 이제 군항마을 역사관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군항마을 역사관. 우리가 오늘 갈 곳은 흑백다방 그리고 진해 우체국, 여기를 우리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역사관에 전에 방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한 몇 번 했습니다. 수시로 동사무소에서도 오고 요 이 층이 요 문서 보관고였을 겁니다. 오래됐다고 없어지면 조금 이제 아쉬웠을 건데 이렇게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쓰는 게 굉장히 잘 됐다고 지금 생각합니다. 지금.
한 육십 년 가까이 전에 내, 내 모습입니다.
아,
내 해군이에요.
그 어느 쪽인데? 왼쪽입니까? 오른쪽?
아, 본인은 아니고 그런 모습이었다.
아니, 직접 알고 이런 해군이었다는 뜻입니다.
아.
이렇게 조그만한데 이렇게 역사가 그대로 담아 있는 건.
그래서 예, 예, 간단하게 이제
또 이렇게 여기 와보지 못한 여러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역사관 홍보 한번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기 만든 지는 한 십 년이 다 돼가는데도 아직까지 군항마을 역사관이 있는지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보고 나면 아, 정말 여기 작으면서도 진해 역사를 알기 쉽게 해놨다. 그래서 꼭 많이 와서 보시면 좋겠다는 것을 제가 이 기회를 틈타서 한번 홍보를 하고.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흑백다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점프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아, 혹시 못 따라오신 분 안 계시죠?
여기가 이제 디제이가 원하는 곡을 신청하면 틀어줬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몇 번, 그때만 해도 이 외국 노래를 들을 수 있는데 여기밖에 없어요. 우리 진해에서 문화, 아주 문화 공간이지. 저도 요 총각 때 여기 와서 데이트도 했습니다.
아이고,
아,
예, 여기서 차도 한잔 같이 마시고.
좋았겠습니다.
그때 그 여인이 사모님 아니시죠?
이게 예, 바뀌었으면 큰일 나죠.
<laughs>
<laughs>
집이 요 앞인데 클래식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진해 클래식이 여기하고 중앙시장 입구에 갈릴리 다방하고 두, 두 군데가 있었거든요.
영당.
네, 선생님 이제 어디로 모셔다 드릴까요?
예, 진해 우체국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하늘로 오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선생님들 우체국 둘러보시는 동안 저는 배터리 충전하고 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우리 문화재 등록되어 있습니다. 사적 이백구십일 호. 건축 전문가가 이야기할 때는 르네상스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르네상스식인데 약간 러시아풍이 있고 또 여기 바깥에 보면 창이 있습니다. 이게 도무 창이라고 부르거든요. 도무 창이라고 부르고 여기 지금 문도
편지 같은 거는 많이 써보셨나요?
군, 편지는 <laughs> 군대에 있을 때만 좀 써보고 그 외에는 안 썼는데 요 한 달 전에 바깥에 보면 이제 편지 붙이면 일 년 후에 가는 우체통이 있습니다. 그 한 달 전에 하나 붙여놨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진해탑을 갈 수 있는 모노레일 입장권 파는 매표소 앞으로 가겠습니다. 한 바퀴 도는 게 우리 직원들
잘 없고 할 때 전부 다 이 탑산 한번 올라가면 큰 운동으로 생각했지. 그렇지.
다 왔습니다.
어휴, 뜻이다. 오, 여기가 오 층이에요?
이게 팔 층 제일 꼭대기.
팔 층?
시원하다.
이야,
진해다. 진해 시가지가 다 보인다.
우리 어릴 때 요 돈 받았습니다. 어린이 오 원, 어른 십 원.
아, 엘리베이터 타는데요?
예. 그리고 요 여기 그 차장도 있었어요, 여기.
가족들하고 많이 왔었죠. 옛날에는. 그때는 모노레일도 없었고, 옛날에 또 없었던 게 지금은 또 모노레일도 있고 또 뭐 박물관도 있고.
자, 이제는 조금 멀리 날아갈 거거든요. 다들 손을 꼭 잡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나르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오! 아, 도착했습니다. 어? 어? 그런데 한 사람이 없어요.
어?
어디 갔어요?
어디가?
예, 이 성은 세종대왕이 일본 왜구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성을 쌓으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성을 누가 쌓았는지 그걸 알기 위해서 돌에다가 좀 더 이름을 쓰라. 이거는 이제 이 성을 보호하기 위한 옹성이라고 해가지고 적군이 쳐들어가 만일 저기 이제 대문을 부수려고 하면 이쪽에서 뒤에서 이제 화살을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군이 저 문을 부수러 들어갔고 이제 우리 아군은 이쪽 위에서 이제 뒤에서 화살을 쏘아가지고 방비하는, 그래서 이걸 성을 하나 더 쌓았는데 이걸 옹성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또 오스로막이 옹기처럼 생겼다 해서 옹성. 그래서 이게 문마다 동문, 서문, 남문, 후문 이렇게 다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 없어지고 유일하게 동쪽만 남아있어요.
진해로 오세요.
오세요. 하나, 둘, 셋. 우와. 아니요, 손
자, 레디, 액션.
아, 도착했습니다. 어, 근데 한 사람이 없어요.
어, 어디 갔지?
도착했습니다.
가까이서 가까이서 찍겠습니다. 자.
아유, 얼굴 너무 자신 나오면 안 돼.
네,
아, 요 정도 느낌에서.